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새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함께 찬양하시면서 구월 십일일 화요일 가정에서 드리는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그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당하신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오늘은 구일일 테러 사건 이십삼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미국을 지켜주시고 세계 평화와 세계 복음화에 계속 쓰임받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이 제목으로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은 이십삼 년 전 구일일 사건이 일어난 날입니다. 잊을 수 없는 끔찍한 테러가 오늘날에도 전 세계 도처에서 여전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총기 사고로 죽고 전쟁과 테러로 인해 무고한 생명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에 주님의 평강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교회가 일어나 이 땅을 치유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하게 하소서. 믿음의 기초 위에 세워진 이 미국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에 복음의 불길이 다시 일어나게 하셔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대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세계 선교에 귀하게 쓰임받는 이 미국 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듣습니다. 주시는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말씀을 살아내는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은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의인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읍에 의인 한 사람을 찾으면 그 성읍을 용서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는 단 한 명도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이 성읍에 모인 모두가 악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창세기 십팔 장에 기록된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떠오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읍을 멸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들은 아브라함은 중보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 성읍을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생각해 보니까 너무 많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흔다섯 명으로 낮춥니다. 그렇게 사십 명으로 낮추고 삼십 명으로 낮추고 이십 명으로 낮추고 열 명까지 내려갔습니다. 결국 의인 열 명을 찾을 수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성읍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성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선택받은 유다 민족이 사는 땅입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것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자들 중에 단 한 명도 의인이 없었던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멸망의 기준이 되었던 열 명도 아니었습니다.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를 단 한 명조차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그 신앙을 가졌다고 자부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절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 입에 올리며 맹세합니다. 신앙을 고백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상 하나님은 그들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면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이 믿음과 삶은 구별될 수 없습니다. 이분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함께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심각한 상황은 믿음 생활이 그저 종교 생활이 되는 순간 언제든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산다고 말하지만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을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경험이 쌓이면 우리는 배우처럼 연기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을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매우 두려운 말씀입니다. 천국 가는 믿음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과 관계가 있었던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또 우리의 배우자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거기에 만족하면 안 됩니다.
오늘 각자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진리를 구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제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유다 민족은 하나님이 징계하셨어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그만큼 영적으로 아둔했고 무지했습니다. 이들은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법을 전혀 몰랐습니다. 더 심각했던 것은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지도자들도 매한가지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길과 법을 안다고 했지만 전혀 어, 알지 못했고 오히려 말씀을 멸시하고 경멸했습니다. 성경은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었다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의 법이 그저 자신을 올가매는 굴레로 여겼던 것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제사의 업무를 맡았죠. 말씀을 전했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통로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종교 행위와 진짜 믿음은 다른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들려지고 있습니까? 선포되어지는 말씀, 우리가 읽는 말씀, 또 큐티하는 말씀 가운데 깨닫는 은혜가 있습니까? 축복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들려지는 것이 축복입니다. 축복은 고난이 찾아왔을 때 빨리 하나님께 돌이키도록 영적 레이더가 열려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책망은 우리로 돌이켜 복된 삶을 살라고 부르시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말씀 붙들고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하고 순종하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절 말씀에서부터 이제 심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자가 죽이고 이리가 멸하고 표범이 나오는 자마다 찢으리라 라고 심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운 말씀이죠. 그 이유는 칠 절이 기록하는 대로 우상 숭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정욕대로 사는 죄 때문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살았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도 이 메시지를 새겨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의인 한 명을 찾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그 자리에 머물면 안 되고 믿음의 싸움을 싸우며 정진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은 시간, 사역 경험, 직분, 모태신앙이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구원에 대해 빌립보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위대한 사도 바울도 자신의 구원에 대해 이미 얻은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룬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을 보십시오. 과거에 했던 일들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 푯대를 향해 달려가겠다고 선언합니다. 구원받는 믿음의 경주란 바로 이것입니다. 바울은 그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구원받는 믿음에 대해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로 이렇게 권면합니다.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믿음에 관해 파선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이십 절은 그들의 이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입니다. 이들은 교회 공동체에 들어왔고 믿음을 가졌던 이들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결국 잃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을 볼까요? 거기에는 데마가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역 경력, 직분, 예수님을 믿은 시간이 우리의 믿음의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오직 하나님만 붙드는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 구원받는 믿음 생활을 살아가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들으면 너무 무섭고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다 망한 것 같잖아요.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예루살렘을 다 멸망시키는 것 같지만 다 무너뜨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가지만 꺾으시겠다라고 심판을 한정하셨습니다. 우리가 나무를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이것처럼 제한적인 심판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멸망하게 하지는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얼마나 감사한지 다시 한번 깨달아졌습니다. 제가 저를 봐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왜 이리도 우리를 기다리실까요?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을 보십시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하나님은 오래도록 우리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신 말씀대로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의인 한 명이 없던 오늘 이 본문의 때를 보며 믿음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자가 됩시다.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를 구하고 말씀을 살아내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의인이 가득하기를, 우리 교회에 그런 자들이 가득하기를, 저와 여러분이 그런 자가 되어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우리 날마다 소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우리 말씀 들은 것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 의인 한 명이 없어 망하는 예루살렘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이 땅의 백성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편에 그들처럼 비춰질지 몰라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하신 경고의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오직 주님만 붙들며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 주님의 기쁨이 되는 주님의 신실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올 것을 믿음으로 이 땅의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정의를 행하는 삶, 진리를 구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많은 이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여러 가지 갖고 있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시고 살아계신 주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갖고 계신 기도 제목들 갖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